당은 필요 없습니다. 왜 당이 필요합니까? 정당 정치에서 당의 존재는 필요하지만 풀뿌리 민주주의 지방자치제도 내에서는 각 지자체 시군의회 의원 선출에 있어서는 시민의 대표로서 시민을 위해 오로지 시민의 눈치만 보는 그런 소신 있고 능력 있는 후보가 선출되어야 합니다. 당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번 6.13 지방선거 계룡시 두마 엄사면 가선거구에 무소속으로 출마한 김세민 후보입니다. 이당 저당 기웃거리지 않고 눈치도 보지 않고 순수한 무소속으로 출마하여 시민들의 가교 역할, 소통의 역할에 충실하고자 합니다. 2017년 6월 충남도민체전 계룡시 개최를 통해 계룡시 체육회 사무국장으로서 행정력, 조직력을 검증받은 능력 있는 인재, 소신 있는 인재, 순수 무소속 김세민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관심과 격려 바라며 선택하여 주시고 지지 바랍니다. 감사합니다.